이 날은 더 라이브가 케이비에스 일 호 채널을 옮기고 나서 이 회차 방송하는 날로 시청자가 만나고 싶은 초대 손님 일 위로 뽑힌 유시민 작가 출연이 특집으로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더라이브 시청자가 직접 뽑은 만나고 싶은 초대 손님 일 위. 일 위.
네. 압도적 일 위예요, 압도적 일 위.
일 등. 아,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유시민 작가님 어서 오십시오.
어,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유시민 작가 출연 전 앞 코너에서는 고정 출연자인 장성철 평론가와 장윤선 기자가 출연하여 조국, 우병우 총선 출마 관련한 이슈를 다뤘습니다.
네.
우병우 수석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네. 어, 무슨 말이죠?
뒤에 나오실 유시민 작가님 모시고 유튜브 하세요. 그래가지고
그 어떤 진보 패널도 이재오 상임고문이 뒤에 대기하고 있다고 해서
이동관은 이재오랑 손잡고 유튜브를 하던가 엠비랑 셋이 청계천 산책이나 가세요.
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건 정치인이기 전에 사람이기 때문이다.
표창장 위조하는 법, 직권남용하는 법, 뭐 우리 아이 인턴증명서 위조해서 의전원 보내는 법, 이 노하우를 유튜브에서 강의하세요.
네. 네. 어.
이 인간 같지도 않은 장성철의 무례한 발언 이후 출연한 유시민 작가.
이제 우리 사회의 그 담론이라고 하죠. 이야기가 돌아다니는 이거에 대해서 저는 불안감을 좀 느끼는데요. 한편으로는 말이 너무 험하고요.
아.
그러니까 이 뭐 공영방송에서 하는 이런 시사 프로에서조차도 이 자리에 없는 어떤 사람의 인격에 대해서 거의 살인을 하는 식의 말들을 막 쏟아냅니다.
아.
좌우를 불문하고.
아, 그래요.
저는 좀 끔찍하고요, 그게.
평론가가 나와서 정치인에 대해 비판하는 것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미 정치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유시민 작가에게 이러한 인간 같지도 않은 무례한 발언, 유튜브나 하라는 식으로 이야기한 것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유시민 작가님 모시고 유튜브 하세요.
이동관은 이재오랑 손잡고 유튜브를 하던가 엠비랑 셋이 청계천 산책이나 가세요. 괜찮으면 우리 김무성 대표님도 구해주시고요.
아무도 말을 못해.
자, 자, 뭐 하나마나 한 얘기. 몰랐다는 변명.
그만 좀 하라고.
자.